예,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딜러 양과장입니다. 매입자분 차량 11년식 SS 디젤 럭셔리 등급의 오토 차량입니다. 은색 바디의 사고는 단순 교환 휀다 하나, 앞에 서포트만 있고요. 나머지 완전 무사고 차량이십니다. 외판 상태는 지금 이제 광택이 끝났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하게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지금 운전석 프론트 쪽부터 한번 쑥 해서 천천히 보여드릴 거고요. 썬팅은 어느 정도 색바람은 있습니다. 네, 다시 이제 천천히 해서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보여드리고요. 휠은 순정은 아니고요. 마르셀로 거 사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럭셔리 등급이어서 뭐 옵션은 많지 않지만 가성비로 아마 타시기에는 이만한 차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래도 연비도 연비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누유도 없고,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앞 타이어는 신품으로 교환을 해놓으셨고 최근에 정비는 거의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타시기 되게 좋으실 거예요. 이제 보조석에서 이제 리어 방향 천천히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이제 리어에서 프론트 방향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조석 쪽 라이트고요. 데카 없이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지금 라이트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데카 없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으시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프론트 휠 같은 경우에는 tread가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예 엄청 새 거고, 근데 리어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리어 타이어는 보시면은 30% 정도밖에 안 남으셨어요. 근데 아마 올해는 타시기에는 충분하실 것 같고, 그리고 전면 썬팅하고 후면 썬팅은 지금 보시면은 엄청 여린 걸로 되어 있어갖고 운전하시기 뭐 <clears throat> 시야 방해나 이런 건 아예 없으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안쪽으로 이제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쪽 도어 트림이고요. 빠짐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으시고, 시트 보시면 갈라짐 찢김 없이, 그리고 메모리 폼 죽은 거 없이 15cm 이상 나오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그리고 운전석 바로 뒤에 이제 2열 보여드릴 거고요. 2열 트림도 보시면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보시면은 불 켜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죽 상태에 상당히 훌륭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근데 반대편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반대편으로 와서 이제 보조석 쪽입니다. 보조석 트림 쪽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에서 이제 보여드리는 2열 시트입니다. 이제 보조석 앞쪽으로 왔고요. 앞쪽 도어 트림부터 시작해서 깨끗하게 운영은 잘 돼 있고 썬팅은 색바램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11년식이고 럭셔리 등급이다 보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보조석도 마찬가지로 폼 죽은 곳 없고 갈라짐 없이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고요. 시트는 진짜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기본 보시면은 럭셔리 등급에서 뭐 옵션은 거의 없지만 출퇴근용으로 타시기나 아니면 이런 <clears throat> 그냥 첫 차로 이제 운용하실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비는 매립형은 아니고 이렇게 거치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2채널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다시 한번 이제 운전석으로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이 여기 있고요. 예, 트렁크 쪽 보여드리면은 깨끗하게 이렇게 운행 잘 되어 있고요. 보조 타이어 다 들어가 있고 뒤쪽 사고 아예 없고, 사고는 단순 교환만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키로수는 16만대, 16만 7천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중간하게 키로수 짧은 거 돈 더 주시고 사실 바에는 이렇게 정비하실 그 키로수 진한 차량들이 훨씬 좋습니다. 타시기에. 에어컨 히터 다 잘 나옵니다. 오디오 이상 없이 다 잘 나옵니다. 지금 지하여서 그러지만. 예, 그리고 이제 기본 내비게이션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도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네. 본넷 쪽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본넷 쪽 보시면은 보조석 쪽 보시면은 여기 보조석 펜더는 교환이 됐습니다. 펜더랑 앞쪽 서포트만 교환 있는 차량이시고, 반대편 보시면은 볼트 큰 문제 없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누유 없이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서포트 궁금하시는, 서포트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서포트 큰 사고 아니에요. 범퍼 앞쪽으로 박으시면은 앞쪽에 지대해 있는 그냥 볼트 형식으로 잡혀있는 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얇은 철. 근데 어차피 용접도 아니고 볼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운행하시면서 걱정하실 필요 아무것도 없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하부 영상 첨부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딜러 양과장입니다. 이번에 엑센트 디젤 럭셔리 등급의 오토 차량 요거 이제 하부 영상을 찍고 있고요. 구입하시면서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도움드리겠습니다. 일단 엔드 쪽은 제가 보시면은 방청제 좀 뿌려놔가지고 녹슨 거는 이제 안 보이시고요. 멤버 쪽도 깨끗하게 잘 운영되어 있으시고, 뭐 쇼바나 <clears throat> 링크 쪽 전혀 문제될 거 없이 잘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통 쪽으로 해서 좀 보여드릴 거고요. 중통 쪽으로 해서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반대쪽으로 해서 천천히 보여드립니다. 지금 뭐 오일팬 쪽이나 뭐 헤드 쪽에 지금 먼지는 좀 흙은 묻어 있지만 그래도 뭐 헤드 쪽이나 보시면 누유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미션 오일 쪽은 한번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 최근에 보시면 조인트도 부트 쪽도 보시면 안쪽 부트 터진 곳 없이 잘 운영되어 있으시고, 바깥쪽 쇼바나 링크 쪽 보시면 흙이나 이런 거 좀 묻어있긴 하지만 전혀 문제될 거 없이 터진 곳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보조석 쪽이고요. 볼 쪽 보시면 터진 곳 없으시고, 부트 바깥쪽도 보시면 터진 곳 없으시고요. 쇼바 쪽도 터진 곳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 헤드 상단부도 이렇게 보시면 누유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짧게 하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